네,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효빈입니다. 오늘은 오코노미야끼를 만들 거예요. 오코노미야끼. <clears throat> 오코노미야끼는 출처는 저를 해주시고 꼭 출처 밝혀주세요. 혹시 <clears throat> 만드신 분도 있으실 분 있으니까. 네. 그리고 저번 시간에는 블루베리 케이크, 딸기 케이크, 계란 토핑을 만들어 봤었어요. 계란 토핑은 아직 안 잘랐고요. 이렇게 만들어 봤었어요. 오늘은 오코노미야끼를 만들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은 천사점토, <clears throat> 물풀, 이런 파스텔 2개, 붓, 파스텔용 붓, 이런 흰색 글라스 데코 코디펜, 이쑤시개, 종이판, 갈색깔 물감, 황토색깔 물감, 빨간색깔 물감 준비해주세요. 일단은 <clears throat> 제가 색깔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색을 잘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여기에다가 천사점토를 이걸로 하면 되겠다. 이게 아직 남아있어서 천사점토를 이만큼 해주시고 누를 거 필요한데 저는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갈색깔 물감으로 염색해주세요. 누를 게 필요한데 이걸로 누를게요. 수첩. 이렇게 하신 분은 파스텔 황토 색깔과 그 갈색깔. 근데 이게 황토 색깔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구워낸 거? 그 정도 표현할 거예요. 구워낸 거. 그 정도 표현할 거거든요. 그냥 하면 실감이 별로 안 나요. 아, 진짜 오로라 공주 끝난 거 아시죠? <clears throat> 이게 털이 빠져요. 요거 불량 붓이라고 해야 되나? 제 미술 다니는데 미술에서 붓을 샀는데 그거 잊어버려갖고. 이렇게 옆에 같은데 사이사이 잘 발라주세요. 파스텔 다 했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종이판에다가 그냥 황토색은 필요 없고요. 염색했으니까 이색 물감, 갈색깔 물감하고 빨간색 물감, 원래 레진으로 해야 하는데 제가 친구하고 다이소 나중에 가거든요. 그때 레진이랑 뭐 그런 걸 약통 같은 거 살 거예요. 일단은 제가 물풀도 이제 없어요. 그래서 물풀 지금 거의 다 썼거든요. 그래갖고 오늘 사갈지 모르는데 오늘 사올지도 몰라요. 일단 코디파주 좀 이따 하고요. 아까 준비했던 이쑤시개 또 먼저 갈색깔을 조금 칠해볼게요. <coughs> 제가 어제 거실에서 잤는데 살짝 추웠던 것 같아요. 거실에는 좀 전기장판이 있어갖고 거실에 이렇게 해서 제대로 색깔을 맞춰주시면서 해주시면 돼요. 아 진짜 오로라 공주도 끝나고 상속제도 끝나고 이렇게 해서 섞어주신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올려줄 거예요. 조금 이렇게 하고 먼저 이렇게 조금 해서 옆으로 이렇게 펴발라주세요.
이게 물풀이 안 좋은 게 옆으로 잘 안 퍼져요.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에요. 네. 옆으로 펴주려고 하면 다시 쪼그라들고 하니까 조금 아쉬워요. 그 점? 그 점이 아쉬워요. 이렇게 해주시고 <clears throat> 요거는 버려주시고 맞자. 요거 묻은 거는 티슈로 이쑤시개로 다시 다져놓을게요. 구독자가 이제 거의 40명이 다 돼가는데 한 명 남았어요. 아, 진짜 감사드립니다. 제가 그 구독자가 많은 뜻은 잘 만든다는 소리잖아요. KYG8758님도 구독하실 것 같은데 제 느낌에는 진짜 구독하면 진짜 기쁠 것 같아요. <laughs> 왜냐면 그 분이 저한테 구독한다는 거는 되게 잘 만든다는 뜻이니까. 파슬린 토핑도 나중에 만들 거예요. 나중에 우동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다듬어 주시고 꼬디펜을 따줄 건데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됐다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그럼 오코노미, 잠시만요. 제가 이 이름을 자꾸 까먹어요. 아, 진짜. 그래서 오코노미야키 완성입니다. 바이바이.